대부분의 사람들은 비행기를 탈 때 가장 싸고 가장 빠른 옵션을 선택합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완전 다른 방법으로 한번 가볼 거예요.
여러분이 눈길조차 주지 않은 최악의 옵션을 선택하면 어떻게 될지 도전해보고 싶어졌습니다. 오늘이 아무도 선택하지 않는 옵션으로 그곳에서 제주도까지 가볼 거예요. 가장 긴 경로로, 그리고 가장 비싼 경로로요. 저는 어디까지 갔을까요? 한국인이 한 명도 없는 이곳까지 가는 게 맞는 건가요?
좀 무서운데? 저는 지금 김포공항에 와 있습니다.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서울에서 제주도를 갈 때 김포공항을 거쳐서 가죠. 그래서 저도 김포에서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시월 육일인 지금은 우리나라의 명절 추석입니다. 추석이 되면 오백만 명 정도 되는 사람들이 해외로 여행을 간다고 하는데
지금 제주도로 가는 직항 비행기는
없어요. 서울에서 제주까지 가장 오래 걸리는 시간은
삼십이 시간 이십칠 분, 두 번 경유를 해야 되고요. 가격은 무려 백만 팔천오백삼십 원입니다. 제가 가는 경로는 제주도 방향이 아닌 왼쪽으로 갑니다. 과연 어디로 갈까요? 저는 지금 첫 번째 비행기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이 비행기를 타고 세 시간 오 분을 날아갈 거예요. 그리고 그 경유지에서 시간을 보내게 되는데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않기 위해서 미션 하나를 수행할 거예요. 그게 무엇일지 이따가 보시죠. 이제 비행기를 탑니다.
죄송합니다.
여기엔 한국인이 단 한 명도 보이지 않아요. 저는 이제 한국말을 할 수 없는 걸까요? 아, 제 자리가 여기 있네요.
저는 저는 자리에 탔고요. 여기는 어떤 태블릿 피씨도 없습니다. 자리가 굉장히 좁아요. 널널하게 갈 줄 알았는데 사람들 꽤 많네.
앞으로 저는 세 시간 동안 비행을 할 거고요. 지금은 여덟 시 반입니다. 도착하면 한국 시간으로 열한 시 반 정도가 되겠네요. 밤 비행기를 위해서 챙긴 물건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수면 안대고요. 목베개, 셀리맥스 시카 지우개 패드, 비행에 꼭 필요한 귀마개까지 챙겼습니다. 저는 앞으로의 비행에서 해야 할 미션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세 번의 비행을 하게 되는데 이 비행기의 안 좋은 리뷰들을 보고 진짜 경험해서 확인을 하는 겁니다. 네, 맞아요. 제가 탄 첫 번째 비행기는 바로 타이거 항공입니다. 이 타이거 항공의 비행기 리뷰를 보면 비행기 지연이 심하고 기내식을 안 주는데 기내식을 사도 치우는 것까지 돈을 다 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수화물을 진짜 빡세게 본다. 추가금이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다. 이런 리뷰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이 비행기를 타기 전까지 굉장히 깐깐하게 수화물 무게를 쟀어요. 그리고 수화물이 십 킬로그램가 넘어가면 킬로당 이만 삼천 원씩 비용이 계속 붙습니다. 너무 무섭지 않나요? 다행히 제 가방은 정말 가벼워 보였는지 무게도 재지 않고 통과할 수 있었어요. 예외는 있나 봅니다. 지금 비행기가 엄청 흔들려요. 아, 미쳤다.
Cabin queue ten thousand.
여기에서 기내식을 시키면 음식 시키는 것도 돈 들지만 치워주는 것도 돈을 내려고 하는데 이거 진짠가? 한번 제가 시켜볼게요. 와, 이거 내가 진짜 좋아하는 영주목밥인데 와, 이게 여기 타이거항공에 나오네? 타이완 달러로 백십이면은 삼천 원이 조금 넘네요. 이 정도면 나쁘진 않은데?
Can I order this?
Yes, yeah, one, one.
비행기에서 신라면 처음인데 냄새 장렬인데? 비행기에서 먹는 신라면 맛 끝내주네요. 그렇게 신라면 한 컵 뚝딱 때리고
이걸 과연 공짜로 치워주는지 한번 물어볼게요. Thank you.
누가 안 치워준대. 타이거예요. 짠. 그런데 이때부터 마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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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마시고 초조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물을 너무 많이 마셨더니 화장실을 가고 싶은데 갈 수 있는 길이 없어요. 아, 깨우기는 너무 미안한데. 고민하다 용기 내서 얘기했어요. 아, 라면을 너무 많이 먹은 탓일까요? 시원하다. 지금은 열 시 삼십오 분이고요. 비행기가 도착할 때까지 한 시간이 남아있어요. 과연 다음 도착지는 어딜까요? 화장실은 굉장히 깨끗하고요. 아주 작은 공간이지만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제가 제주도에 도착할 때까지 얼마나 잘 수 있을지 몰라요. 지금 좀 자놔야 되겠어요. 셀리맥스.
이건 셀리맥스 시카 지우개 토너 패드라는 건데 제가 오늘 이거를 챙겨왔습니다. 짠! 제가 비행기를 하도 많이 타니까 오늘 얼굴이 진짜 건조해서 바세린 바르고 그러거든요. 그런데 이 시카 지우개 패드를 쓰고 나서 그런 각질 같은 게 많이 없어졌어요. 셀리맥스 지우개 패드가 올리브영에서 일 위를 두 번이나 했다고 하고, 그래서 저는 이거를 이렇게 여행용으로 가지고 다닙니다. 물이 진짜 많이 들어가 있죠. 이게 올리브영에서 고객 후기 오 점 만점에 사 점 팔 점을 하고 무려 백만 개 이상이 판매됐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 삼십사 시간 동안 비행을 하면서 셀리맥스 패드를 같이 이용을 해보겠습니다.
와, 이거 진짜 촉촉하네. 이제 곧 저는 다음 목적지에 내리게 되는데요. 저는 이 목적지에서 열일곱 시간을 경유하게 됩니다. 아마 하룻밤을 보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과연 다음 경유지는 어딜까요? 다행히 지연이나 연착은 전혀 없었습니다.
아니, 저 두 친구가 좋습니다. 제 옆에 앉았던 친구인데 저한테 대만에서 사온 간식이라고 이거 두 개를 주고 갔습니다. 아, 이거 나 이거 받아도 되는 건가? 아, 진짜 너무 감동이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은 힌트를 얻으셨나요? 맞아요. 제가 처음으로 온 경유지는 바로 대만입니다.
저는 지금 대만 가오슝 공항에 도착했고요. 열한 시 이십 분입니다. 저는 여기에서 열일곱 시간 동안 경유를 할 예정이고요.
저에게는 미션이 한 가지 있었죠? 이 긴 경유 시간을 어떻게 의미 있게 보낼까 하다가 제주도에 있는 한 명이 떠올랐어요. 지난 전기차 콘텐츠에서 무더위에 코스 요리를 대접해준 난살리 식당 사장님. 저는 사장님을 위해서 대만을 대표하는 과자를 찾아 선물해드리려고요. 어때요? 기뻐하겠죠?
한국은 오늘 십칠 도였는데 여기는 이십칠 도입니다. 아, 날씨가 많이 덥네.
Excuse me, can I buy Easy Card?
Charge one hundred.
Yes. Thank you.
제가 지금 가는 곳은 가오슝에 있는 몇 안 되는 캡슐 호텔인데 무인양품에서 지은 곳이라고 해요. 쇼핑몰 안에 있다고 하는데 어떤 모습일지 한번 가서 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십삼 분이 됐는데 아, 조금 무섭긴 하네요. 가오슝 창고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정이 넘은 시간에 가오슝 항구를 혼자서 걷다 보니
어, 좀 무서운데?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던 그때!
어, 저기 있다. 케이더블유이 호스텔. Hello.
怎么了？ What's your name?
Jisook Park.
건물 관리자분이 문을 열어줬어요.
아, 오케이. Thank you.
아, 이렇게 따라가면 되는 건가?
目前闭店状况，所以灯灯光比较暗一点。
근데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네요.
신호를 확인한 후 아이디 연락처 번호를 입력하십시오.
체크인도 셀프예요. 그래서 간 곳은 바로 자판기도 무인양품 제품들이네요.
여기는 제가 오늘 자게 될 숙소입니다. 에어컨, 휴지, 쓰레기통, 아주 작은 탁자, 그리고 충전 잭, 거울, 불, 침대가 있습니다. 아주 미니멀하죠? 수건 하나, 둘. 이제 가서 씻어야겠다.
방에 화장실은 없는 미니멀한 캡슐이었고요. 저는 잠깐 잠을 자러 왔기 때문에 이 정도로 만족했습니다.
빨리 가서 시카 지우개 패드로 닦아야겠다. 이렇게 세수하고 오면 얼굴이 엄청 땡기는데 이때 시카 지우개 토너 패드로 빨리 얼굴을 닦아줘야 돼요. 이렇게 가운데 절취선이 있어서 반이 잘라지거든요. 근데 패드치고는 진짜 도톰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토너 패드 하나를 다 못 쓰거든요. 근데 이렇게 반 잘라서 밤에는 요거 반만 쓰고 반은 다시 여기에 넣어놔요. 근데 이게 진짜 신기하게 제가 방금 전에 얼굴을 닦고 왔잖아요. 폼클렌징까지 하고 왔는데 여기 보면 뭐가 묻어서 나와요. 각질이나 모공에 있는 노폐물들이 이렇게 닦여서 나오는 거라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닦은 거는 그냥 휴지통에 버려줍니다. 그 다음에 이 시카 soothing 크림을 발라요. 자기 전이니까 듬뿍 발라줍니다. 제가 얼굴이 좀 예민한 편인데도 셀리맥스에서 나오는 이 시카 라인들은 다 순하고 자극이 없어서 얼굴이 딱 보습만 잘 되더라고요. 여기 목에도 꼭 발라줘야 돼. 이제 자야겠다.
지금 시월 칠일 한 시 십 분이고요. 다음 비행기까지 열네 시간이 남았습니다.
아, 너무 피곤하다.
Good morning. 오늘도 아침이 밝았습니다. 일곱 시 이십 분이고요. 이제 열한 시간이 지났습니다. 아직 제주도에 도착할 때까지 스물두 시간이 남았고요.
짠!
아침에는 이렇게 닦아주고, 이게 민감성 피부, 여드름성 피부 사용 적합 테스트를 다 통과한 제품이라서 트러블 나는 거 하나도 없이 순하게 얼굴에 쓸 수가 있어요. 이게 산뜻하고 순해가지고 보니까 남자분들도 실제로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올리브영에서 일 등을 두 번이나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여기 안에 얼마나 촉촉하게 에센스가 들어있냐면 이렇게 짜면 이렇게 에센스가 나옵니다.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 보시면 이 지우개 패드 할인 링크가 있어요. 시월달이 돼서 역대급 할인을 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놓치지 말고 꼭 더보기란 확인해주세요.
짠! 이제 이 방 놓고 갑니다. 안녕. 다음 비행기까지 여섯 시간이 남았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다음 가게 될 경유지는 도대체 어딜까요? 그리고 어떤 비행기를 타게 될까요? Yes, okay, thank you. Bye. 와, 친절하시다. 여기 이렇게 사람들이 줄 서 있는데 여기 엄청 바쁘네.
啊，后壁你咧。
아, 오케이. 이게 육십 달러 하는 것 같아요. 우와, 고기가 엄청 커요. 한국 돈으로 하면 한 삼천 원 정도 되는 거고. 음, 음. 와, 맛있다. 양배추 같은 거? 이게 엄청 달아요. 여기가 미슐랭 맛집이라고 하는데 고기가 진짜 부드러워요. 대만이 확실히 물가가 싸니까 이렇게 저렴하게도 든든하게 밥을 먹을 수 있어서 그게 좋은 것 같아요. 대만 처음 와봤는데 물가 진짜 싸네.
경유 덕분에 처음으로 대만도 와보고 이 루트 나쁘지 않네요. 그러나 저는 선물 미션이 있었죠.
저는 지금 버스를 타고 라오지앙으로 갑니다. 대만을 대표하는 디저트를 판다고 해서 가서 한번 사볼게요. 아, 이제 내렸고, 아, 근데 지금 열한 시 오십 분이거든요? 비행기 타러 가야 되는데 비행기 타는 데까지 세 시간이 남았어요. 시간 부족한 거 아니야? 빨리 가야 되겠다. 여긴가? No, 누가 크래커. 아, 오케이.
아, 여기 수제 누가 크래커가 판다 그래서 왔는데 솔드 아웃이네요.
누가 크래커가 없다네요. 아, 어떡하지? 비행기 시간이 다 됐는데 어디서 사야 되냐? 아무 데도 안 열었어요. 아, 없는 것 같은데. 누가 크래커 어디서 사냐? 아, 어쩔 수 없다. 지금 시간이 다 돼서 공항 빨리 가야 돼요.
아, 마음이 초조하네요.
여기는 가오슝 공항입니다. 이제 여기에서 다음 비행기 타러 한번 가볼게요. 다음으로 갈 곳은 어딜까요? 그리고 어떤 비행기를 타게 될까요? 이제 가야겠다. 아, 여기 있다. Excuse me, where is Nougat Cracker? 응? 어, 여기 있다. 누가 비스킷. 와, 비싸다. 누가 크래커. Mission clear.
그런데 그때!
어? 네?
그 유튜브 하시는 분 아니세요? 어, 저 최근에 진짜 영상 진짜 재밌게 봤어요.
어, 맞아요. 아, 진짜요? 어, 안녕하세요.
어, 네, 네.
어, 감사합니다. <laughs> 와, 대만에서 저를 알아보는 사람이 있다니 대박이네요. 이제 비행기 타러 가야겠다. 와, 줄이 엄청 길어요.
이번 비행기도 꽉 차 있나 보네요. 노코노미를 기대했는데 말이죠. 그래도 이 비행기를 타면 제주도와 조금 더 가까워질 수 있어요.
제가 다음 탈 건 바로
홍콩 익스프레스입니다. 이번에는 대만을 떠나 어디로 갈까요? 비행기는 타이거 항공보다 훨씬 쾌적했고요. 자리도 조금 더 여유가 있어 보이네요.
드디어 자리에 탔습니다.
사람은 꽉 찼어도 공기는 꽤나 쾌적합니다. 스크린이 아예 없고요. 근데 타이거 에어보다는 훨씬 더 자리가 넉넉한 것 같아요. 지금 비행기가 출발했고요. 저는 서울을 떠난 지 이십 시간이 지났습니다. 잠을 제대로 못 잔 것 같아요. 어저께도 캡슐 호텔에서 깼다 잠들었다 깼다 잠들었다 시간 확인했던 것 같아요. 혹시나 못 일어날까 봐요. 긴장이 돼서 그런 건지 지금 매우 피곤한 상태예요. 아... 이제 씻지도 못하고 잠잘 수도 없어요. 하, 제주도까지 가는 길이 너무 멀고 험난하다. 이 노선은 누가 만든 거야. 그나저나 홍콩 익스프레스는 수화물을 굉장히 빡세게 확인하는 걸로 유명한데
저는 가방, 여기 뒤에 있는 가방 이렇게밖에 없는데 과연 저도 무게를 잴까요?
One to Hong Kong.
Is, is it aisle seat?
This is window seat.
Window seat?
Yeah.
Uh, can I choose aisle seat?
You want to, if you want to choose the aisle seat, you have to pay for the seat.
선택권이 없구나? 저는 가방이 작아서 그런지 아예 무게를 재지 않았어요. 그리고 굉장히 친절하게 해주시네요.
아무리 저가 항공이라 그래도 의자는 뒤로 젖혀졌는데 이건 아예 등받이 또 조절하는 버튼조차 없어요. 그래도 실제로 앉았을 때 그렇게 불편하진 않습니다. 가격 대비 이 정도면 아주 쾌적하고 좋은데요?
Cabin crew, prepare the cabin for landing.
이제 곧 비행기가 착륙하고요. 저는 이번 경유지에서 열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과연 어디로 갈까요? 여기에서 또 어떤 걸 할 수 있을까요? 비행기가 착륙하는 그때!
Excuse me, are you travel to Hong Kong? Uh, I'm from Hong Kong. Uh, you, you are you're living in Hong Kong? Oh, really? Uh, can I give you some gifts? Because I, I, I don't want to disturb your flight because oh, making filming. <laughs> Yeah, it, it is from Korea. Made from Korea. Yeah. <laughs> Ma- must. Yeah, yeah, yeah. Uh, thank you. <laughs> Uh, yeah, thank you.
제가 촬영하는 동안 옆자리 승객을 방해한 것 같아서 선물을 줬습니다.
How long will you stay?
Uh, just layover seven hours.
Only seven hours.
Yeah, yeah, yeah.
And you transfer back to Korea.
Yes, back to Korea, yeah, Jeju Island. <laughs> Could you recommend some place when I lay over?
You can try the house of the uh, bake house.
Cupcake house?
Bake house.
Bake house? Oh, ah, okay. What is your name?
Haiti.
Haiti? Oh, wow, beautiful name.
그렇게 옆 친구 헤일리와 착륙하는 동안 많은 대화를 나눴고 헤일리는 친절하게 홍콩에서 시내 가는 방법, 어디로 가야 하는지 세심하게 알려줬어요.
You are so kind. <laughs>
고마워 헤일리. 이제 진짜 다음 경유지에 도착했어요. 와, 이제 이 경유지에서 비행기만 한 번 더 타면 제주도예요. 난살리 식당 사장님 선물을 손에 꼭 쥐고 내립니다.
Thank you. 홍콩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과연 여기에서 어떤 걸 할 수 있을까요? 이제 비행기 한 번만 더 타면 제주 도착한다. 아싸.
이거 잃어버리면 절대 안 돼요.
Can I get octopus card?
Uh, we sell the tourist octopus card here. This card cannot return. Is that okay?
Okay.
Can tap here? Okay now, thank you.
옥토퍼스 카드를 구매했습니다.
공항에서 연결된 길을 쭉 따라가다 보면 시내로 가는 기차가 나옵니다.
방이다. 이제 홍콩역에 도착했고요. 배고파 죽겠다. 밥부터 먹으러 가야겠다. 여기 침차이키라는 레스토랑이 왔는데 미슐랭 뭐, 뭐가 많이 붙어있네요. 여기는 합석하는 식당이래요. 새우 완탕면이 맛있다고 합니다. 뭔지 몰라가지고 그림을 보여줬습니다. 이걸로 했고요. 홍콩 달러로 사십 달러라는 것 같은데 결제는 이 옥토퍼스 카드로 한다고 하는데 여기 보면은 다 합석한 것 같아요. 모르는 사람들이 다 앉아있는 것 같아요. 맛이 궁금하네요.
Are you a vlogger?
아, 유튜버.
Yes.
Yeah.
What is your YouTube channel?
J I S O K, Jisook.
May I subscribe you?
Oh, yeah, <laughs> thank you. Thank you.
This is your first time to Hong Kong?
Yes, first time.
Okay.
Are you live in Hong Kong?
Yes.
Oh.
So how long will you stay in Hong Kong? How many days?
Uh, ten hours.
Oh, they, just ten hours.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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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n hours.
Okay, to transfer.
Yeah, yeah, yeah. I have to go Korea.
Oh, Korea.
Yeah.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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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우가 이렇게 있고요. 면이 여기 고무줄 맛이 난다 그랬는데 실제로 면이 질기네요. 만두 같은 이 새우는 진짜 맛있고.
처음 먹어보는 식감의 면이었는데 아, 먹기 힘들었어요.
Is it uh, traditional noodle?
I think it, yeah, I think it is the Hong Kong style.
아,
I don't know if you if you like it.
아, 홍콩 스타일. 어. 아, yeah, it's okay.
저는 못 먹겠어요. I'm finished. <laughs> Okay, bye. Yeah, yeah, thank you. Bye. Egg tart?
그리고 헤일이가 추천해준 베이크하우스에 갔어요.
와, 맛있겠다. Thank you. Egg tart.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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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는데?
그리고 제가 꼭 보고 싶었던 곳이 있었는데요.
와, 여기 장난 아니다.
바로 홍콩의 야경이에요.
와, 홍콩 야경 너무 예쁘다. 홍콩 좋다.
홍콩의 밤, 네온 사인 아래 우리 둘 사랑일까 아닐까 알 수 없는 이 밤.
이제 다시 공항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비행기를 타러 가볼게요. 이제 진짜로 제주도로 갈 거예요. 아, 진짜 너무 힘들었다. 짐도 너무 많고. 아, 이제 제주도로 가자.
어디로 가나.
홍콩 다섯 시간 동안 잘 놀았다.
지수가 지수가 긴 여행 끝에 무엇이 기다릴까.
경유 다섯 시간 하면은 뭘 할 수 있을까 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많은 걸 했습니다. 에그타르트도 먹었고 야경도 봤고 미슐랭 밥집도 갔고 시내도 많이 돌아다녔어요. 홍콩 경유하는 거 할만한데요? 이 짐만 없었으면 조금 더 쉬웠을 텐데 말이에요. 아, 어깨가 너무 아파요. 그리고 이제 밤이 되니까 눈도 뻑뻑해지고 아, 이제 진짜 피곤해요. 이 제주도까지 가는 길이 너무너무 머네요. 오늘도 새벽 비행기를 타게 되는데 잠을 제대로 잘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아, 너무 오래 걸어 다녔더니 팔도 아프고 졸리고 아, 빨리 집 가고 싶다.
지금 딱 열 시가 됐습니다. 제주, 제주 Island. 어, can I get aisle seat? Okay, thank you.
Here now, and the boarding time is one thirty-five.
Yes. Okay.
Okay, this label on your carry-on.
Thank you. 이번에도 가방 무게 검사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일찍 오니까 자리는 제가 원하는 자리로 배정을 해주네요. 이거는 좋아요.
제주도로 가는 비행기는 새벽 비행기였고 앞으로 네 시간이 남았습니다.
이어폰 꽂고
지금 열두 시 사십 분이고요. 열두 시 사십 분에 공항은 굉장히 조용하고 사람이 많이 없습니다. 아, 졸려 죽겠다. 머리가 좀 떡진 것 같은데.
말라라. 오, 뽀송해졌네? 지금 시간은 한 시 이십칠 분입니다. 이제 곧 비행기를 탈 거예요. 아, 아, 이제는 진짜 타고 싶다.
눈을 감아
졸려 죽겠어요.
마지막 비행기 타러 갑니다. 저기 사람들이 줄 서 있고요. 와, 이 새벽 비행기로 제주도 가는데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타나? 근데 이 홍콩 익스프레스는 아까 한번 타봤을 때 물을 안 주는 거를 알았기 때문에 저처럼 물 안 주는 걸 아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물 먹는 데 있다.
어디로 가나 지수가 지수가 긴 여행 끝에 무엇이 기다릴까.
와, 얼굴 인식으로 자리까지 다 나오네. 세상 너무 좋아졌는데?
你好，麻煩登機證要睇一睇啊，唔該晒你，thank you。
Hello. Thank you.
가지고 계신 휴대전화.
지금은 두 시고요. 세 시간 동안 비행을 하게 될 거고 제주도에 도착하면 여섯 시 반 정도가 될 거예요. 돌고 돌아 드디어 제주도로 가는구나.
아까 리뷰 중에 새벽에도 비행기가 환해서 잠을 못 잤다는 리뷰가 있었는데 아, 진짜 새벽 비행기 불을 안 꺼주네요. 불이랑 상관없이 저는 긴장이 돼서 잠이 잘 안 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화장실이 더럽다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지금 바로 확인해 볼게요. 새벽이라 그런지 화장실을 쓰는 사람은 거의 없었고 휴지부터 변기, 세면대까지 정말 깨끗했습니다. 밤 비행기라 저는 피부 관리를 위해서 화장을 다 지워줬고요. 세수도 깨끗하게 하고 셀리맥스 시카 지우개 패드 얼굴부터 목 그리고 겨... 아... 이렇게 다 닦아서 휴지통에 버려줍니다. 그 다음에 시카 soothing 크림으로 촉촉하게 발라주면 끝! 이제 제주도까지 두 시간밖에 안 남았으니까 진짜로 잠 좀 자볼게요. 귀마개도 끼고 안대도 하고 모자도 쓰고 불은 환했지만 역시 비행기는 장비빨이죠. 와, 이제 거의 다 도착했어요.
지금은 다섯 시 십이 분이고요. 이제 곧 공항에 도착합니다. 아, 머리가 너무 간지러워요. 잠 거의 못 잤어요. 여기 복도 좌석에 앉으니까 사람들이 지나다닐 때마다 깜짝깜짝 놀라서 잠에서 깼습니다. 그래도 이제 제주도 도착했다. 이제 집에 갈 수 있다.
Hello everyone, welcome to Jeju.
서른네 시간에 서울에서 제주까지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Thank you and goodbye.
제주도에 도착했습니다. 끝! 미션 클리어! 안녕! 이제 진짜 집에 가야 되겠다. 아, 빨리 가서 씻고 싶다. 저는 총 서른네 시간의 여정을 통해서 이곳 제주도까지 왔습니다. 저는 가오슝에서 사온 이 선물을 들고 선물의 주인공을 위해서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난살레 식당 사장님에게 선물해주고 저는 바로 비행기를 타고 서울로 갑니다. 와, 이번엔 비즈니스예요. 추석이라 자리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앉긴 했는데 옆에 회장님도 타고 여기 커피도 주네요. 이렇게 다리도 쭉 뻗을 수 있고요. 제주에서 서울까지 한 시간 만에 왔습니다. 아, 이렇게 빨리 오는 거였어?
다음은 뭐 하냐고요? 저도 몰라요.